메리트가 있고 반등에 대한 메리트가 충분하다는 점, 타이밍만 잘 맞아떨어지면은 주가의 흐름도 단기간 조정 구간에 들어가 있는 만큼 상승 여력이 존재한다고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계좌를 확실하게 수직 상승시켜드릴 여러분들의 여의도 주식보안관 오늘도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죠. 그리고 오늘도 영상 보시면서 이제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언제라도 상단 배너에 나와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카톡이나 문자도 가능하니깐요. 특히 이제 주식을 시작하거나 계좌 관리에 조금 어려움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빠르게 연락 주셔야 합니다. 지금도 대기가 계속 길어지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구독과 인증까지 해주시는 분들은 소정의 상품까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해당 이벤트 혜택 꼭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 전에 우리가 지금 장과 연관성이 큰 종목을 또 안 보고 갈 수가 없겠죠. 정말 많은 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종목이죠. 바로 금양입니다. 제가 이전에 금양은 이미 시세가 끝났다고 그렇게 말씀드렸던 영상도 있는데 아마 4월 12일일 거예요. 그리고 몇 프로가 내렸죠? 거의 대략 한 마이너스 30% 가까이 넘게 내렸습니다. 그날 이후로 정리만 했어도 마이너스 30% 이거 안 맞아도 될 수치죠. 그러지 않으신 분들 대부분이고요. 그 사이에 얼마나 많은 종목들이 상승을 보였죠. 예를 들어서 한주라이트 메탈, 요것도 단기간에 제가 말씀드리고 나서 빠르게 한 20% 정도, 25% 정도 수익을 봤었고요. 그리고 GI텍도 말씀드리고 반등을 크게 했었고요. 그리고 보로노이도 말씀드리고 강한 반등을 했었죠. 딱 그림만큼 반등을 했었네요. 요런 종목들로만 봤어도 이미 수익을 얻고도 남았을 텐데 아직까지 금양을 들고 있다? 말이 안 되는 얘기죠. 금양의 상승을 이끌었던 그 배터리 아저씨도 거래소 압박이라는 어이없는 핑계를 대면서 사표를 냈다는데 이건 그냥 할 거 다 하고 빤스런 하겠다 볼 수 있겠고요. 그런데도 아직 있다. 놀란 놀자죠. 손실에 대한 변명의 여지가 1도 없다는 거예요. 제 영상을 계속 보셨던 분들은 일찌감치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보시는 중이고요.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이 영상 보고 계신다면 적어도 대응 방법이 필요하시다면 말씀 주셔야 할 거고, 아니다, 난 이미 정리했고 복구가 필요하다면은 오늘 제가 말씀드릴 아주 좋은 종목 영상 끝까지 보고 확인하셔야겠죠. 물론 영상에서는 자세히 다 말씀드리긴 어려우니까 자세히 매매 전략까지 알려드리기 위해서는 위에 상단에 제 번호를 통해서 연락 주셔야 한다는 점. 그렇다고 제 영상을 꾸준히 볼 필요가 없다? 아니죠. 충분히 좋은 내용도 업로드 해드리고 업로드 드리는 만큼 꾸준히 보시면서 지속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매매 팁, 이슈, 테마, 종목 이런 부분들을 확인할 수 있으니까요.
꾸준히 구독을 통해서 실력도 상승시키시고 그리고 계좌도 상승시키시고 하시면 됩니다. 특히 금양이나 코스모화학처럼 마이너스 30%, 마이너스 40% 이렇게 맞으신 분들 꼭 구독하셔가지고 복구까지 빠르게 도와드릴 테니까요. 빈말이 아니라는 점 직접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영상 보시면서 내용이 정말 도움이 된다 싶으시면은 감사의 댓글이나 문자 남겨주시면 철저하게 도움이 필요한 부분들까지 해결해 드릴 테니까 내용 꼭 남겨주시고요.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추천 종목 봐야겠죠? 정말 많은 자료와 종목들 훑어보면서 고르고 고른 테마와 종목인 만큼 적어도 단기간 흐름은 기대할 수 있다는 점. 그럼 우선 종목 말씀드리기 전에 종목과 연관된 섹터를 또 안 보고 갈 수가 없겠죠? 본격적인 추천이니까 꼭 집중하시고요. 자, 먼저 테마 뉴스부터 먼저 확인해 보시면은 미세먼지 어쩌나, 중국 올해 탄소 배출 역대 최대 전망. 올해 중국의 이산화탄소 배출량이 역대 최대치를 기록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다. 13일 홍콩 사우스 차이나 모닝포스트는 외국 싱크탱크 등의 분석 내용으로 이렇게 인용해서 이같이 보도했다. 기후과학과 정책을 다루는 웹사이트 카본브리프와 핀란드의 독립 싱크탱크인 에너지 청정공기 연구센터에 따르면은 중국의 1분기 이산화탄소 배출량은 전년 동기 대비 4% 증가하며 역대 1분기 최대치를 기록했다. 이 추세라면은 중국의 올해 연간 이산화탄소 배출량은 종전 최대치인 2021년을 능가하는 역대 최대가 될 것이라고 SCMP는 전망했다. 올해 중국이 제로 코로나 정책을 폐기한 뒤에 경기 회복세를 보이는 가운데 정부 차원에서 부양책을 쓰고 있고 지속적인 가뭄으로 인해서 수력 발전이 부진한 상황 등 이산화탄소 배출 증가 원인이라고 SCMP는 분석했다. 이런 이산화탄소 관련된 이런 뉴스고요. 그리고 지구촌 곳곳에서 때이른 폭염, 역대 최고 기온 잇따라 경신. 자, 미국과 유럽, 아시아 등 세계 곳곳에 때이른 폭염으로 역대 최고 기온을 경신하는 등 이상 고온 현상이 이어지고 있다. 자, 기후변화가 이상 고온의 주범으로 지목된 가운데 올 하반기와 내년에는 엘니뇨 현상으로 인해 폭염 등이 더욱 극심해질 것이라는 우려도 커지고 있다. 14일 미국 뉴욕타임스와 워싱턴 포스트 등에 따르면 이날 미국 서북부 태평양 연안 지역에 기록적인 더위가 이어졌다. 워싱턴주 시애틀에서는 이날 네 곳에서 역대 5월 14일 기준으로 최고 기온 기록이 경신됐다. 이 가운데 킬라유트 지역은 32도에 달해 기존 역대 최고 기온을 크게 뛰어넘었다. 이런 폭염 관련된 그런 뉴스고요. 딱 이슈 보면은 어떤 섹터인지 감이 오시죠? 바로 여름 관련 테마입니다. 본격적인 무더위가 찾아올 여름이 오고 있고 중국의 미세먼지 이슈가 계속 불거지는 만큼 해당 업계의 매출에 대한 기대감이나 이슈가 있을 것으로 보여지는데, 이슈는 나오지만은 아직 본격적인 시장에서 집중되지 않은 만큼 미리 준비해두면 딱 좋은 시기겠죠. 그러니까 더 늦지 않게 확인하고 꼭 연락 주셔가지고 자세한 내용 받으시라는 거 종목 말씀드리기 전에 한 번 더 위 연락처를 통해서 연락 주시고요. 자, 그럼 오늘 제가 말씀드릴 종목은 바로 신일전자입니다. 신일전자. 간단하게 내용 봐야겠죠. 선풍기, 제습기, 난로, 밥통, 밥솥, 히터, 청소기 등을 생산 판매하는 소형 가전 전문 제조업체고요. 관련 이슈들 보면은 정윤석 신일전자 대표, 북미, 유럽 등 해외 공략. 신일전자 대표죠. 정윤석 씨. 종합가전회사로서 해외 산업 강화에 나설 계획이다. 정윤석 신일전자 대표는 일본, 부탄에 이어서 북미와 유럽, 호주, 인도 등 전 세계 다양한 국가로 가전 수출 지역을 확대할 것이라고 4월 30일 밝혔다. 경희대 환경학과를 졸업한 정 대표는 지난 1991년 신일전자에 입사하며 사회에 첫 발을 내디뎠다. 이후 판매사업본부장, 총괄사업본부장 등을 거쳐서 2018년 대표이사 부사장 자리에 올랐다. 지난해에는 대표이사 사장으로 승진했다. 정 대표는 지난 32년 동안 신일전자를 키워온 신일맨인 셈이다. 이런 신일전자 관련된 이런 뉴스들도 있고요. 다음 뉴스, 누적 출고량 330만 대 신일전자 에어서큘레이터 2023년형 출신. 종합가전 기업 신일전자가 2023년형 에어서큘레이터 에어 S9을 출시한다. 출시 기념 론칭 방송이 11일 오후 3시 35분 GS홈쇼핑에서 진행된다. 신일전자 에어서큘레이터는 국내 홈쇼핑 시장에서 관련 상품 판매량 1위를 기록하고 있다. 2015년부터 지난해까지 홈쇼핑사, 양판점, 대리점에서 누적 출고한 대수가 330만 대에 달한다. 2023년형 상품은 기존 제품과 비교하면 조작부가 자동으로 올라오는 틸트형 디스플레이를 탑재한 점, 색상을 misty blue와 warm beige, deep green으로 출시한 점이 다르다. 고성능 BLDC 모터를 달아서 고속 직진성 바람이 실내 공기를 순환시켜준다. 에어컨과 함께 쓰면 냉기를 넓게 퍼뜨리는 효과가 있다. 에어컨을 더 세게 트는 것보다 전기 사용량을 줄일 수 있다. 터보풍으로 매일 8시간씩 틀면 한 달 전기요금은 약 1,800원 발생한다. 신일전자 관련된 뉴스죠. 앞서 보여드렸던 올해 이른 폭염과 함께 역대 최고 기온을 경신한다는 소식이 들리고 있는 만큼 신일전자의 판매 호조에 따른 이슈가 중요해질 것으로 보이죠. 최근 분기 매출 이슈가 있지만은 오히려 저가 매수를 노려볼 만한 흐름이 나올 수도 있는 만큼 집중적으로 내용 확인이 필요하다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그 외에도 미세먼지나 해외 공략에 따른 매출 개선 이슈를 따져봐야 한다는 것도 아주 중요하다는 점 뭐 미리 꿀팁 알려드리니까 뭐 좀 더 자세히 알고 싶으시면은 문의 주시면 되시겠고요. 뭐 어쨌거나 저가 매수라는 메리트가 있고 반등에 대한 메리트가 뭐 충분하다는 점, 타이밍만 잘 맞아 떨어지면은 주가의 흐름도 단기간 조정 구간에 들어가 있는 만큼 상승 여력이 존재한다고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뭐 그렇다면 중요한 거는 바로 매수 타이밍이랑 대응 방안이겠죠. 디테일한 타점, 뭐 비중, 뭐 타이밍은 사실 아무래도 저를 계속 구독해 주시고 활발히 참여하실 분들에게 알려드리는 게 당연하겠죠. 더군다나 빨리 보내주신 분들은 뭐 섭섭할 수도 있으니까 단 20명에게는 뭐 지금 영상에서 밝혀드리지 못하는 뭐 숨겨왔던 알짜배기 최소 30% 뭐 갈 수밖에 없는 그런 내용 말씀드릴 거니까요. 영상 보시는 대로 바로바로 연락 주셔가지고 내용 놓치지 말고 제대로 된 큰 수익 가져가시고요. 그리고 이미 나는 너무 많은 종목이 물려 있어서 뭘 할 수가 없다, 뭐 그런 거는 저한테 연락 주시면은 세세하게 대응 방법 확실하게 뭐 타이밍 맞춰서 알려드릴 거고요. 끙끙 앓는 종목도 같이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언제까지 뭐 마이너스 30%, 뭐 마이너스 뭐 50%까지 들고 뭐 자식까지 물려주겠다는 뭐 그렇게 전전긍긍하지 마시고요. 뭐 적절히 상담 받으셔가지고 계좌 회복에 꼭 도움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대한민국 모든 개인 투자자분들 성투 기원하면서 여러분들의 여의도 주식보안관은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성투되시길 바라겠습니다.